많은 이들은 평탄한 삶을 꿈꾸지요. 굴곡 없는 평탄한 삶, 그 어떤 어려움이나 그 어떤 힘듦도 없는 평탄한 삶을 살아가기를 고대하고 기대합니다. 또한 편한 삶을 원하지요. 불편한 것보다는 편안한 삶, 그러한 삶을 동경하고 그러한 삶이 나의 인생이 되어지기를 고대하고 기대합니다. 그리고 근심 걱정 없는 평안이 주어지는 그런 평안함 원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죠. 평탄하고 편안하고 평안한 그러한 삶을 꿈꾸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일 거인데, 그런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불편한 진실이 있다면 그 누구도 평탄한 삶을 살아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모두에게는요, 각자의 굴곡진 그러한 삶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다 편한 삶을 원하지만 그 누구도 편하디 편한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 모두가 평안함을 원하지만 그 누구도 평안함이 지속되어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나름의 굴곡짐이 있고요, 나름의 불편함이 있고요, 나름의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는, 지새우는 그러한 삶이 바로 우리들의 삶이라는 것이죠. 예외가 없습니다. 모두가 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죽어 저 천국에 간다면 정말로 진정한 평안과 편함 가운데 살아가게 되겠죠. 그러나 우리가 호흡하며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데 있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는 굴곡진 나날들이 도래하게 됩니다. 그리고 불편하고 불편한 그러한 삶이 주어지게 됩니다. 정말로 예외 없이 찾아오는 것이 그러한 인생들이라는 것이죠. 그러한 나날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그러한 날이 없었으면 좋겠다 생각하기보다는 그러한 날이 도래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요, 많은 사람들은 희망 고문을 가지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오늘보다는 내일이 나아지겠다라는 그러한 희망을 가지고 희망 고문을 한 채 살아가며 하루하루를 근근히 버텨나가며 살아가는 것이 세상 사람들인데요. 그러나 우리는 그런 세상 사람들과는 조금 다른, 아니 완전히 다른 희망을 붙잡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물론 오늘의 삶이 굴곡진 그러한 어려움의 삶이라도 우리가 내일에 대한 명확한 확실한 희망과 소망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변함이 없고 하나님의 계획은 여전히 지금도 진행형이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분명 굴곡진 인생을 산다 할지라도, 오늘은 분명 내 마음에 들지 않는 너무나 불편하고 혼잡한 그런 삶을 산다 할지라도 내일에는 소망과 희망을 노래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획은 변함이 없고 하나님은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뜻이 나를 견인해가고 이끌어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기 때문에 오늘의 상황과 오늘의 환경에 상관없이 우리는 확실한 희망과 소망을 붙잡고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에게는요, 그러한 희망과 소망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의 그러한 상황들 속에 일희일비하는 존재가 아니라 나에게는 희망이 있고 소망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나를 통하여 이루어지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이 실제적으로 이루어졌다라고 고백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물론 때때로 우리의 일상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계획과는 너무나 동떨어진 삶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너무나 무미건조하고 너무나 형편없는 이러한 삶이 무슨 하나님의 뜻과 관련이 있는, 상관이 있는 삶일까 라고 느껴지기도 하지요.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삶이라고 하면 비범한 하루, 뭔가 특별한 하루, 뭔가 누가 보기에도 괄목할 만한 그런 하루를 살아가야 정말 당신의 하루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갔던 그런 탁월한 하루였습니다 라고 말할 터인데, 내가 봐도 그 누군가가 바라보기에도 오늘 나의 하루는 너무나 무미건조했고 그 어떤 대단한 역사도 없었고 너무나 지극히 평범했고, 아니 부족했고 열악했고 별 볼일 없었다는 것을 내가 자신이 아는데, 어찌 이런 하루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고 하나님의 계획이 가까워졌으며 어떻게 미래에 대한 소망과 희망을 붙잡겠는가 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말을 하고 싶은 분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하루라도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나아가고 있음을 인정하고 믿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어지면요, 정말로 너무나 무미건조한 일상을 살아갔지만 그 일상 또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나가는 일상이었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한 사람 모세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모세는요, 자신의 주어진 그 일상, 자신이 계획하지도 않았고 원하지도 않았던 그 무미건조하고 너무나 평범하고, 아니 부족하고 별 볼일 없는 그 일상 가운데 그는 스스로를 과소평가하며 살았거든요. 근데 그 과소평가했던 그 하루하루가 실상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성취해 나가는 비범한 하루였음을 그는 뒤늦게 깨닫게 되어집니다. 우리도요, 그래서 함부로 우리 일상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순간을 함부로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그렇게 무시하는 그 하루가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이루어 나가는 하루였음을 우리가 뒤늦게 깨닫게 될 것입니다. 분명 어느 시점에는 정말로 내가 무미건조하고 무가치하고 무의미했다라고 느껴지는 그 하루하루, 그 일상일상들이 모여서 오늘의 나를 만들었구나 라고 고백하게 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나의 하루를 과소평가하지 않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이 모세라는 사람이 등장하죠. 그는 그 누구보다도 화려한 인생을 살았지만 한순간의 실수로 인해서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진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참으로 절박하고 그런 끔찍한 상황 가운데 태어난 인물이 모세였죠. 모세는 나일강에 던져졌지만 기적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이집트의 공주 바로의 딸 건짐을 받아 그는 한순간에 히브리인의 이집트의 왕자로 살아가게 됩니다. 노예의 아들에서 바로의 왕자, 왕족으로 살아가게 되어지죠. 그는 한순간에 화려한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왕족으로서 왕궁을 거닐며 여러 가지 것들을 배우며 습득하며 그렇게 많은 것들을 꿈꾸며 기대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얼마나 많은 포부가 있었고 계획이 있었고 꿈이 있었을까요? 왕궁에서 왕족으로서 살아가니 많은 것들을 기대하고 고대하고 내 인생의 미래가 얼마나 멋지고 아름답게 찬란하게 빛날 것인가, 이런 것들을 노래하며 살았을 겁니다. 근데 어느 날 그가 실수를 하게 되죠. 그것도 치명적인 실수였습니다. 살인을 하게 되어졌고 그 살인으로 인해서 모세는 한순간에 살인자요 도망자요 그러한 신세로 쫓겨서 광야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양을 치는 목자로 살아가게 되죠. 그는 단 한 번도 그러한 인생을 꿈꿔본 적이 없었습니다. 자신이 이러한 인생으로 추락할 것을 생각해 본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뜻밖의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었던 인생, 모든 것이 가능하다고 여겨졌던 그 인생이 한순간에 모든 것을 할 수 없는, 그 어떤 것도 자유롭게 해 나갈 수 없는 그러한 인생으로 전락하게 된 것이죠. 왕자로서 왕족으로서 살아갈 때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잖아요. 그만한 권세가 있고 그만한 능력이 있고 그만한 뒷배가 있고 그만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으니 그런 모든 것들을 할 수 있었어요. 근데 한순간에 그는 살인자요 도망자로 살아가야 되다 보니 언제 발각될지 모른다는, 언제 죽임을 당할지 모른다는 그런 절박한 상황 가운데, 초조함 가운데 그 어떠한 것도 자유롭게 하지 못한 채 숨어 지내면서 위축된 채 수동적으로 그 어떠한 것도 제대로 능동적으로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살아갔던 사람이 바로 모세였습니다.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던 그러한 나날들을 살아갔던 자가 바로 모세였더라는 것이죠. 정말 왕궁에 살 때는 화려함의 극치를 달렸는데 지금 광야에서 양을 치는 자신의 모습은 초라함의 극치였습니다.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던 양을 치는 목자로서의 삶, 그가 얼마나 스스로를 낮게 여기며 살아갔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더욱이 그는 이집트의 왕자로서 자신이 누군가와 결혼하게 될까 많은 것들을 생각했을 거 아니에요. 나름의 이상형이 있었을 것이고 그가 왕자로서 배필을 생각할 때 내가 누군가와 결혼해서 이러한 가정생활을 이루어야겠다라는 남다른 그러한 계획이 있었을 터인데 그는 한순간에 살인자요 도망자가 되어져서 히브리인도 아니고 이집트인도 아니고 미디안 여자와 결혼하게 되어집니다. 어떻게 보면 평상시 자신이 가졌던 이상형과는 너무나 동떨어진 그런 결혼 생활을 하게 된 것이죠. 물론 그 이상형과 맞았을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그 왕자로서 생각했던 그것과는 전혀 동떨어진 그런 결혼 생활을 하게 되어집니다. 한 번도 미디안의 여자와 결혼해서 살아가게 될 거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을 것이고, 그리고 목자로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생각해 본 적도 없었을 것이고, 어떻게 보면 나의 결혼 생활이, 나의 그러한 가족을 이루어 나가는 그러한 삶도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았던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게 되었던 것이 바로 모세였습니다. 그리고 보면 그가 장인의 양을 쳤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신의 양도 아닌 장인의 양을 쳐야 되는 그 한 가지의 모습만 바라보아도 그가 얼마나 수동적으로 소극적으로 회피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삶이었는가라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주도적으로 능동적으로 살아갈 수 없는, 숨어서 회피하며 소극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장인의 양을 치며 한 번도 해보지 않았고 한 번도 관심 가지지 않았던 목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미디안 여인을 만나서 미디안 지역에서 살아가는, 광야에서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갔던 사람이 바로 모세였습니다. 모두가 주목하고 모두가 바라봤던 화려한 왕족이 아닌, 왕자가 아닌 그러한 잊혀진 존재로서 살아가는 삶, 그게 바로 모세의 삶이었습니다. 그가 그렇게 잊혀진 존재로서 살아가면서 그 안에 가졌던 신앙도 점점 잊혀졌을 겁니다. 하나님 나를 잊으신 것이 아닐까. 내가 그래도 남다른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있어서, 내가 그래도 내 이름이 모세였으니 건진받은 자이니 내가 이 이름에 걸맞게 쓰임 받겠다라는 그런 기대가 나름 있었을 터인데, 그런 기대와는 너무나 동떨어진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은 마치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지고, 정말 하나님은 너무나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지는 상황이 반복되다 보니 그는 하나님도 나를 잊으셨다 라는 그러한 신앙의 그러한 고뇌 가운데 살아가진 않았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는 잊혀진 존재요, 별 볼일 없는 존재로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갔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한 해, 두 해는 버틸 수가 있잖아요. 근데 무려 40년의 시간을 그렇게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잊혀진 존재로 40년을 살아가게 된 것이, 그 어떤 계획도 그 어떤 꿈도 꿀 수 없는 그러한 40년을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 어떤 하나님의 강력한 음성도 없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강력한 확신도 없이 그런 40년을 그렇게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별 볼일 없는 일상, 지루한 일상, 대단한 반전 없는 그런 매일 똑같은 하루하루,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던 어느 날 그런 놀라운 일을 보게 되어지지요. 그게 바로 2절 말씀이잖아요. 불이 붙으면 나무가 사라지는 것이 당연하잖아요. 나무가 타서 사라지는 것이 당연한데 불이 붙은 나무가, 불이 붙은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않는 광경을 보게 되어집니다. 초자연적인 역사, 정말로 기적을 그가 보게 되어진 것이죠. 그 기적에 이끌려서 모세는 가까이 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가 가까이 가게 되어졌을 때 그는 참으로 듣고 싶었던, 그렇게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어집니다. 그게 3절, 4절 말씀인데요. 모세야, 자신의 이름을 기억하고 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자신은 하나님이 자신을 잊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밖에 수밖에 없는 상황이 계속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고 있다면, 하나님이 나를 향한 계획이 있다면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나를 방치해서는 안 되잖아요. 한두 해는 버텼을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고 있겠지. 분명 어느 시기가 되면 하나님께서 나를 찾으시고 나를 부르시고 나를 다시금 귀하고 복되게 써주시겠지. 그러한 기대감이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게 10년이 되고 10년이 되고 아니 30년이 되고 40년이 지났습니다. 이제는 그 어떠한 것도 기대할 수 없고 기약할 수 없는, 언제 죽어도 이상할 것 없는 그런 나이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그 안에는 하나님이 나를 잊어버리셨다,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은 이미 파기되어졌다, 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을 나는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면서 이룰 줄 알았는데 그 계획을 나는 이룰 수 없는, 이미 철저하게 패배한 사람이고 이미 나는 기회를 놓친 사람이고 하나님은 다시 나에게 기회를 주지 않았고 나는 이미 패배한 사람이야, 루저야, 끝났어, 이러한 마음으로 가득 찼던 그 모세. 그러나 죽을 수는 없기에, 그래도 죽을 수는 없기에 살아가야 되기에 그렇게 하루하루 묵묵히 마음에 들지 않는 하루일지도 모르고 하고 싶지 않은 일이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내게 주어진 일이기에 목자로서의 삶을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기적을 보게 되었을 때 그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똑똑히 듣게 되어집니다. 모세야, 모세야. 자신의 이름을 불러주는 하나님, 자신의 이름을 기억하고 있었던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을 때 그가 얼마나 감동이었을까, 감격이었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불러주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놀라운 계획을 말씀해 주시고 하나님의 계획이 단 한 번도 바뀐 적이 없다고 말씀해 주시고 그 계획을 이행해 나가 주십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우리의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그러한 하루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예기치 않는 하루하루, 원하지 않는 하루하루, 뭔가 꿈과는 너무나 멀어져 버린 하루하루, 점점 점점 나의 하루하루가 지속되어질수록 나이를 먹을수록 내 꿈과는 멀어져 가고, 분명 지난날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말씀해 주셨던 그 비전이 있고 꿈이 있는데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그 꿈과 가까워져야 되잖아요. 그 꿈이 점점 실현이 되어져야 되잖아요. 근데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그 꿈은 점점 희석되어지고 점점 멀어져 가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러한 나날들을 살아갈 때면 참으로 괴롭잖아요. 그 상황과 환경보다 더 괴로운 것은 하나님이 나를 잊어버리신 것이 아닐까, 하나님의 계획이 바뀌신 것이 아닐까 라는 불신앙의 마음들이 막 밀려오면 그것이 가장 힘든 일이잖아요. 근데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시정되지 않아요. 하나님은 신실하시기에 하나님의 계획은 그 나날들 가운데서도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자신을 잊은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주신 그 비전이 폐기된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결코 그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하루하루 가까워지고 있었고 드디어 때가 참에 하나님의 놀라운 음성을 듣게 되어졌고 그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쓰임받는 자리로 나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 불이 붙은 떨기나무를 보면서 우리가 두 가지를 알게 되어지는데요. 첫 번째는 불이 붙은 떨기나무는 모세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이 떨기나무는 흔하디 흔한 나무였거든요. 별 볼일 없는 나무입니다. 그 어디 써먹을 것이 없는 그런 나무가 떨기나무입니다. 이 떨기나무는 모세를 상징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사용하시고자 할 때 모세와 같은 사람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흔하디 흔한 사람, 정말 써먹기가 참으로 좋지 않은 그런 사람, 그게 바로 모세였습니다. 별 볼 일 없는 사람. 한때는 이집트의 왕자로 많은 것들을 알았고 많은 것들을 누렸기 때문에 별 볼 있는 사람이었을 모르나 지금은 목자로서 이미 40년간 살아가면서 별 볼 일 없는 사람으로 추락해 있었던 흔하디 흔한 사람, 그게 바로 떨기나무 모세였습니다. 근데 그 떨기나무가 불이 붙었습니다. 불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그 떨기나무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언제나 모세와 함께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나타내 주는 나타내 줍니다. 불이 꺼지지 않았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사라지지 않았다는 것이죠. 모세가 생각하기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는 나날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하루하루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느껴졌던 그 하루하루에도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었다는 것을 꺼지지 않는 불을 통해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느끼기에는, 내 감정으로는 분명 하나님이 안 계셔, 지금 내 하루 속에는 오늘 하나님은 함께하지 않으셨어 라고 느껴지는 그 하루 속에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함께하고 있었다는 것을, 꺼지지 않는 불이 떨기나무와 함께하고 있었다는 것을 통해서 알게 해준 겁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왜곡했을지 모릅니다. 오해했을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분명 오늘은 나와 함께하지 않으셨다. 하나님이 함께하셨다면 결코 이러한 일이 있을 수 없지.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었다면 어떻게 이러한 나날들이 지속될 수 있는가? 하나님이 잠시 나를 잊으셨다. 하나님이 잠시 나를 떠나셨다. 이렇게 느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결코 하나님은 단 한 번도 모세를 떠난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 모세를 외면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꺼지지 않는 불이요 항상 함께 하셨던 하나님임을 모세는 떨기나무, 꺼지지 않는 불에 휩싸인 떨기나무를 바라보면서 왕궁에서 노닐 때에도 하나님은 함께 하셨고, 광야에서 내가 신세를 한탄하며 잘못된 결혼이 아닐까, 잘못된 가정생활이 아닐까, 내 인생이 언제부터 꼬였을까, 이렇게 내 인생은 실패자로 끝나는 것일까 라고 하나님을 오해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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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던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함께하고 있었다는 것을 그 꺼지지 않는 불이 붙은 떨기나무를 통해 알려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또 하나의 불이 꺼지지 않았던 떨기나무가 상징하는 두 번째는 불을 역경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보통 불을 연단이라고 또 성경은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그 연단 가운데서도요, 이 불 가운데서도 떨기나무가 변하지 않았잖아요. 사라지지 않았잖아요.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떨기나무가 바뀌지 않았다라는 것, 즉 모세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바뀌지 않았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우리의 고난이 일어나면 그 고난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바뀌어버렸다라고 우리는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이 끔찍한 일이 내 삶 가운데 주어졌기 때문에 내 인생이 꼬여버렸다, 내 인생은 망해버렸다, 내 인생은 회복 불가능하다라고 우리는 잠정적으로 그렇게 판단 내릴 때가 있습니다. 이 일이 아니었다면 내 인생은 잘 나갈 수 있었을 터인데 이 일 때문에 내 인생은 꼬였고 내 인생은 망했고 다시 나는 재기할 수 없고 회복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함부로 속단하고 가둬두는 게 바로 우리의 판단입니다. 모세는 그런 생각을 했을지 모릅니다. 내가 단 한 번의 실수로 말미암아 내 인생은 꼬여버렸다. 내가 그 실수만 하지 않았더라면 나는 탁월하게 쓰임받을 수 있었을 터인데, 탁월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었을 터인데, 내가 그 실수를 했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내 인생이 꼬여버렸고 나는 이렇게 실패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계획은 폐기되었고 나는 이렇게 살다가 죽게 되겠지, 이렇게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결코 그 고난은 하나님의 계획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그 고난은 결코 모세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불 가운데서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불 가운데서 떨기나무가 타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한 그 계획은 변함없이 이루어지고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떨기나무를 통해서 모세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 하나님이 나와 언제나 함께하고 계셨구나. 아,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은 변함이 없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모세는요, 광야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그러한 고백을 했을 겁니다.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도대체 어디 계세요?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사용해 주세요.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기억해 주세요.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내 인생을 바꿔주세요. 그거 얼마나 목자로서 살아가면서 내가 여기 있습니까? 라고 독백하며 고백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부르면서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살려주세요. 내 인생을 책임져 주세요. 얼마나 그런 독백을 했을까? 묵묵부답 하나님의 음성을 얼마나 듣고 싶었을까? 근데 40년이 지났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는 거잖아요. 모세야, 모세야. 그럴 때 그가 그렇게 독백으로 했던 그 고백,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그거를 실제 하나님 앞에 고백하게 되잖아요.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잊지 않으셨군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셨군요. 하나님이 나를 향한 계획이 있으셨군요. 이제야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군요. 이 내가 여기 있습니다 라는 그 고백을 하며 그가 얼마나 감격스럽고 감동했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요, 하나님의 계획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지나가는 그 하루하루 결코 과소평가하지 않길 바랍니다. 그 하루하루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이루어지고 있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가까워지고 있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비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내가 느끼는 감정과는 전혀 다른 놀라운 역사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결코 과소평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모세의 화려했던 왕궁의 40년도 중요하지요. 모세가 쓰임받았던 화려했던 그 민족의 지도자로 쓰임받았던 인생의 말미의 40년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사이에 광야의 40년도 중요했습니다. 그 광야의 40년도 모세를 모세되게 만드는 귀한 퍼즐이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내가 무시하고 있는 그 하루, 도저히 마음에 들지 않는 하루, 왜 내가 이런 인생을 살고 있는가? 내가 왜 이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가? 왜 나는 이렇게 하루하루, 아니 수십 년을 살아가야 되는가? 라고 여기시는 그 순간들도 인생에 있어서 귀한 퍼즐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이뤄나가는 귀한 퍼즐이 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어떻게 보면 모세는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내가 왜 십보라와 결혼을 했을까? 미디안의 여인과 결혼을 했을까? 정말 나는 당연히 히브리 여인과 결혼할 줄 알았고, 아니 왕족 이집트의 유력 그러한 여인과 결혼할 줄 알았는데 왜 내가 십보라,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던 이방 여인 미디안의 여인과 결혼하게 되었을까라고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우리가 출애굽기 4장을 보게 되어지면 아내 십보라의 도움으로 인해서 그가 죽음을 면하게 되거든요. 아내로 말미암아 그가 죽음을 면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놀라운 계획이 하나님께는 있었고요. 또한 그가 보기에 장인은 하나님을 믿지도 않는 미디안의 제사장이었잖아요. 그런데 그 장인의 도움으로 말미암아 출애굽기 18장을 보게 되어지면 장인 이드로의 아이디어를 통해 그가 이스라엘을 이끌어 나가는 데 있어 좋은 생각을 더 탁월하게 이스라엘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줬던 것이 장인 이드로였습니다. 그가 생각하기에는 잘못된 결혼이다, 잘못된 만남이다라고 생각했던 그 만남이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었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나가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음을 오늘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래서요, 함부로 판단하거나 함부로 속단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인생에 만나지는 그 모든 관계에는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이루어나가는 다 중요한 관계들입니다. 물론 내가 실수해서, 물론 내가 잘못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분명 나의 실수로, 나의 잘못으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나에게는 불필요한 관계요, 잘못된 가정이요, 잘못된 그러한 거라고 여겨질지 모르지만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나가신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와 우리의 그 잘못을 회전시켜서 합력하여 선으로 바꾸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모세의 실수도 하나님께서는 합력하여 선으로 바꿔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요, 총체적으로 역사해 주셔서 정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나가도록 만들어 주실 겁니다. 나의 부족이 있고 나의 연약함이 있고 나의 그러한 악함이 있지만 그거와 상관없, 아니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우리 삶을 이끌어 나가고 있기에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게 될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놀라운 그 뜻을 이루어 나갔던 것처럼 우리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주인공이 되실 겁니다. 정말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너무나 몸이 건조하고 정말로 그 일상 가운데 재미도 없고 기쁨도 없고 행복도 없고 우울감 가운데 살아가는 분이 있다면 모세도요, 참으로 큰 우울감 가운데 살아갔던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이르니까 자기를 기억해주고 자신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져주고 또한 그 계획을 하나님이 친히 이루어 나가주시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것을 기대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대하는 것은요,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러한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모세가 이러했더라가 아니라 지금 오늘 모세가 바로 내가 되어야 합니다. 내 일상도 이렇게 빛나게 될 겁니다. 내 일상 가운데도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 내가 여기 있나이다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부르실 것이고 하나님이 반드시 위대하게 쓰실 겁니다. 내가 여기 있나 고백하며 위대하게 쓰임받는 복된 주인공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